아, 맛있어요.
와, 이거 나 진짜, 이거, 이거는 나 진짜 궁금하다. 일반인 비교 영상.
라면?
어, 연운의 출동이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밀가루는 사랑해요. 근데 당도 그 자체로 걸려갖고. 안녕하십니까, 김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와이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비니입니다.
닉네임을 정했다.
안녕하십니까, 션이에요.
와우. <laughs> 아, 아, 션이 많이 이뻐졌어. <laughs> 안 본 사이에. 저희가 순두부 열라면을 먹고 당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일반인들하고 같이 한번 비교 한번 해볼까 해서 한번 모여봤습니다.
아, 일반인, 질병인?
아니, 당뇨인 <laughs> 질병이
아니죠, 당뇨인이에요. 질병인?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러면 정리하고 갑시다. 김본, 김본님.
저 구십팔이요.
아, 저는 백십이요.
네.
바나나를 한 개 먹었어요. 지금 찍기 바로 전에.
음.
그리고 비니.
비니는 구십칠, 김 다섯 장 먹고 왔습니다.
어.
아, 왜 그래?
이만, 이만 원 다섯 장?
션이는? 션이는 구십이.
구십이.
음. 먹은 거 없죠?
이것 좀 바늘을
메추리알 세 개 먹은 것 같아요.
어, 메추리알은 괜찮아요.
넣다 버려.
그러면은 일단은 가서 우리 순두부 열라면을 한번 뿌개도록 하겠습니다.
라면을 갖고 오죠.
자, 고고!
뿌셔 뿌셔. 쏘고.
고고! 라면을 끓여왔는데요. 라면은 그 저번에 먹은 것처럼 똑같은 걸 했거든요. 그래서 이 요리법이 궁금하신 분은 전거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위에 상단에 클릭하세요.
위에 위에 위에.
왜 이거, 이거 안 했나?
이쪽이든 저쪽이든 어느 쪽이든
아, 저분 또 퍼주시는 거예요? 어,
어, 오빠 가져가려고 했는데 지금 이것 때문에 갑자기 놔줬지.
부담스러워.
어, 나 먼저 그냥 먹으려고 그랬는데.
<laughs>
먹을 건데.
맛 표현 한 번씩 해주시죠.
이건 어떻게 말로 하지? 너무 맛있네.
아, 또
지금 우리 잘
아, 너무 맛있다.
음. 근데 라면 잘 끓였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이야.
음.
물 양을 아주 딱 좋아하는 스타일로 했어요.
기가 막히다, 진짜. 응. 나도 그런 거 좋아해.
자작자작하게 아주 그냥. 응.
비법 궁금하시죠?
역시
위에 위에 클릭 같은데요. 어, 미안해요. 한 번 더 먹어 이거.
네.
사육인가요?
여물주도 주네. 아. 아우, 나 저 맵찔이. 아, 진짜 짜증나.
자, 저 이제 다 털, 털, 털어 먹었습니다.
<laughs> 진짜 이런 거 잘해.
한 입만 뭐 이런 거 없어요?
없어, 없어. 안 돼, 안 돼.
너무 뜨거워. 아, 일 분만에 벌써.
아, 진짜 부럽지. 이래보기 처음이지, 살면서.
어, 이거 진짜 환장하는 노래시겠는데?
먹는 거 쳐다보는 거?
어, 남 먹는 거 쳐다보는 거.
<laughs>
내가 이러지 않으려고, 내가 이러지 않으려고 돈 벌었는데.
그게 제일 없어 보이는 거 알죠? <laughs>
<laughs> 이러고 있네?
되게 비참해요. 그러면 일단은 한 시간 뒤에 일단 뵙겠습니다. 뿅! 뿅! 네, 한 시간이 지났습니다. 제가 시계를 잊어버렸어요. 뭐 그냥 지났어요. 그래서, 네, 그렇죠.
배꼽시계가 지났어.
그래서 일단 한번 재보겠습니다. 빨리빨리 재요. 자, 볼게요. 저 한번 볼게요.
어머!
이백, 이백사.
약 먹었어.
자,
이백사, 이백사.
난 약 안 먹었다고.
근데 두 번째 비니 합니다. 이, 뭐, 이백구.
더 많아! 어머!
나 밥, 밥, 밥 먹었어. 밥, 밥, 밥. 밥, 밥 먹었잖아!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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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laughs>
어, 잠깐만. 야, 씨다.
Surprise, motherfucker.
나트륨이 이 혈당을 확 오르게 하거든요.
야, 너 그렇게 아무들이 막 치면 댓글로 너, 너 저격당해. <laughs> 그럴 리가요. 사실 무근입니다.
어, 근데 오빠 좀 진짜 살살 해줘.
어.
자, 그러면 백십?
어.
음.
어, 나 약도 안 먹었다고.
와, 백구십구, 백구십구.
약 안 먹은 거 지금 나쁘지 않네?
백구십구. <laughs> 나왔습니다. 이백십칠 나왔습니다. 이백십칠. 이거 당뇨하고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이거? 이제 마지막 두 시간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올라갔는데, 이 일반인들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만약 일반인들이, 어, 안 떨어진다고 하면은 <laughs> 당뇨예요.
예당이라고 불러도 되나요, 미리?
음.
예비당뇨인이라고.
이 충격을 그대로 가지고 한 시간 뒤에 뵙겠습니다. 뿅!
뿅.
두 시간이 달렸습니다. 결전의 시간에 이제.
두둔, 두두둔, 두두둔, 두두둔.
저도 일반인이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진짜. 당연히에요?
음. 자, 한번 재볼게요.
좀 살살 해주세요, 제발.
아니, 내가 뭐 세게 한다고.
아, 너무 아파, 저게.
그거 세게 하고 먹을 거 아니야?
어, 됐다. 지금 딱 좋아. 너무 잘했다. 세 번 하니까 잘하네.
어?
오, 떨어졌다.
떨어졌어.
백육십팔로 떨어졌다. 백육십팔.
오.
백오십사 나왔습니다.
오, 진짜?
오.
잘한 거야? 기특한 거야?
그렇지, 니가, 니가 제일 많이 나왔잖아. 저도 한번 재볼게요.
아, 갑자기 피곤하네.
아,
자, 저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 이상하다, 진짜.
뭐야? 아, 진짜 당뇨인이다.
이백사십이다, 이백사십이.
아까 이백사였잖아.
심지어 약 먹었어.
비니비니 재고 있어요. 백육십이.
아, 많이,
역시 난 정상이었어.
저 다시 한번 재볼게요. 아까 이백사십이라고?
많이 나왔다, 나도.
어.
어, 뭐야?
이백, 이백이십이.
야, 이건 너무 오차가 크다.
피가 여기, 여기가 혈당이 더 많은가 봐요. 세 번째 손가락이.
그러니까.
응. 그럼 다섯 손가락 다 해보죠.
그럼 이백이십으로 하겠습니다.
어, 근데 좀 생각하게 만든다.
아, 나 밥 안 먹었는데 왜 내가 일 등이야?
멋있다. 뭐든 일 등 하면 좋지 뭐.
네, 이제
이 뭔 개소리야!
이번에는 저희도 궁금했던 일반인하고 당뇨인하고 비교해봤는데 당뇨인은 뭐 당연히 많이 나왔고 일반인도 생각외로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잠시만요. 연우야, 촬영 중이야. 들어와 그러면.
안녕.
기본적으로 올라가야
연아 안녕. 여기 어, 안녕.
안녕하세요.
어, 안 할 거야, 연우는. 일로 와.
아, 인사 한번 해. 안녕하세요. 해. 아, 그래서
아니지, 여기 나오니 너?
안녕.
귀여워.
연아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봐.
그래.
연우야, 지금 삼촌이 제일 많이 나왔어.
갑자기 일 등 했어.
<laughs> 아무튼 일반인도 조심합시다.
네. 그래서 다들 행복하시고요. 건강하십시오. 그러면은 안녕. 뿅!
안녕. 뿅.
연우도 해줘.